예, 안녕하세요. 환희아빠입니다. 음, 저희 아우토하임 환희아빠 유튜브 채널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 어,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 차량은 어, 벤츠, 메르세데스 벤츠 씨엘에스 사백 디, 씨엘에스 사백 디 차량입니다. 검정색 차량이고요. 폴리싱을 한 이유가 있습니다. 어, 현재 이 차량은 올해 일월 달에 출고된 차량이에요. 이천십구 년도 일월 달. 그러면 약 지금 육 개월, 칠 개월 된 차량이죠. 근데 벌써 폴리싱? <laughs> 벌써 광택? 원래 신차는 광택을 잘 안 냅니다. 왜냐면 이 클리어가 항상 살아있기 때문에 가장 좋은 상태이기 때문에 광택을 내는 거를 추천을 드리진 않아요. 근데 이 차량은 지금 광택을 왜 냈냐면 그 여러분들 그 문자로 뭐 그런 거 많이 오시죠. 문자로 음, 아, 뭐, 뭐 아파트 주차장에 뭐 이렇게 지나가다 봤더니 <laughs> 차 상태가 유리막이 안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상태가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어? 그런 거 뭐 몇 대분 한정, 몇 대분 한정 유리막 코팅 십오만 원 풀 케어 막 이런 거 오죠. 어. 그런 것들. 그리고 아파트나 이제 뭐 회사 주차장이라든지 이런 곳에 오는 출장 세차. 음. 맞습니다. 이 씨엘에스 차량도 출장 세차. 출장 세차를 한 달 월로 결제를 하고 맡기던 차량. 값비싼 차량, 뭐 예를 들어서 삼천만 원, 사천만 원도 싼 게 아니잖아요. 아, 정말 차 내가 아끼고 사랑하는 차를 구매를 했는데 차 상태가 안 좋아졌다. 몇 개월 만에 가슴 아픈 일입니다. 어, 물론 이 씨엘에스 사백 디 이 차량도 약 육 개월 정도 출고된 지 육 개월이고 검정색 차량이지만은 어, 상태가 굉장히 안 좋아요. 안 좋은 상태로 입고가 됐고, 어, 지금 전체, 전체 폴리싱을 다 해놨어요. 광택을 다 해놨고, 우리, 우리들을 유혹하는 십이만 원, 십오만 원, 십만 원으로 유혹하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지하 주차장에서 출장 와서 코팅을 해주는 그런 것들에 속지 말자고요. 그런 거에 진짜 속지 말고, 어, 차 관리 별거 없거든요. 실제. 어? 정말 그런 부분들 깨끗하게 관리하는 법들도 환희아빠가 앞으로도 계속 알려드릴 테니까, 어, 차 관리 잘 하시기 바라겠고요. 이 차는 이제 디테일 후에, 어, 부스를, 열처리 부스죠. 피피에프하고 유리막을 작업을 하는 부스로 이동을 해서 음, 이동을 시켜서 어, 다음 작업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채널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어, 저희 구독자님들께서 구, 그 궁금해 하시는 거 영상 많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보고 계시는 차량은 음, 벤츠, 메르세데스 벤츠 씨엘에스 사백, 사백 디, 어, 씨엘에스 사백 디 차량입니다. 어, 이 차량은 현재 광택을 했어요. 저희가 어, 차량 관리가 너무 안 돼서 지금 광택하고 유리막 작업을 하고 있는 차량인데, 폴리싱 작업은 이미 끝내놨습니다. 끝내놓고 이제 유리막 코팅을 작업을 할 예정이에요. 음, 지금 광택을 해놨기 때문에 차량의 광도가 굉장히 우수합니다. 구독자님께서 유리막 코팅에 대해서 좀 설명 좀 해달라, 음, 여러가지 뭐 등급이라든지 음, 이런 거 설명을 해달라 라고 하시는데요. 일단은 이 씨엘에스 사백 디 저희 아우토하임에서 환희아빠가 시공할 제품은 이렇게입니다. 어, 보이시죠? 칠공일, 구공일, 일공일, 이공일.
규소 에스아이오투
규소 함유량이 구십오 퍼센트 이상입니다. 그러니까 어, 이 제품의 규소 함, 규소를 넣을 수 있는 최대 max까지 넣어놓은 제품이에요. 근데 왜 얘 칠공일을 먼저 올리고 구공일을 먼저 올리냐 라고 물어보실 수도 있습니다. 어, 이유는 차량의 광도 때문에 그래요. 뭐 물론 싱글로만 이렇게 칠공일 광도가 우수한 제품만을 시공을 할 수도 있습니다. 무조건 어, 이 제품 역시 방호력이라든지 발수 기능이 뛰어나기 때문에. 하지만 현재 이 차량은 어, 이렇게 더블 코팅 방식으로 시공을 하고 있고, 이 일공일 요거는 유리발수제예요. 잘 보시면은 window glass coating이라고 써있죠. 음, 유리발수, 유리에 시공이 되는 유리발수고, 이공일 제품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은 휠 코팅이라고 써있죠. 어, 휠 크롬 전용 휠 코팅입니다. 크롬이 아닌 것도 시공은 할 수 있어요. 어, 그리고 이제 그 저희 구독자님께서 궁금해 하셨던 유리막 코팅의 등급을 알려달라. 근데 요, 그거는 답이 없어요. 유리막 코팅에는 등급이 없어요. 간혹 이제, 어, 예를 들어서, 음, 어떠한 제품이 있다라고 치자고요. 어? 어떤 회사에 A라는 제품이 있다라고 치자고요. 근데 그 업체가 예를 들어서 아, 이거는 일 등급이에요 하면 그냥 일 등급이에요. 왜냐면 그 업체 마음이에요. 그리고 제품별로, 어, 제품을 생산하는 회사별로 다 틀리기 때문에 등급을 매길 수가 없습니다. 실제 하지만 유리막 코팅을 홍보를 하고 있는 업체라든지 거의 대부분 보면은 최고, 최상위, 최고 등급, 가장 좋은 최고 레벨. 뭐 물론 환희 아빠도 어, 저희가 사용하는 칠공일 구공일 이 이상 더 좋은 제품은 없다라고 홍보를 합니다. 뭐 물론 이거보다 더 좋은 건 없어요. 제가 여러 가지를 써보면. 하지만 타, 타 업체에서도 마찬가지로 타 업체에서 시공하는 제품은 <laughs> 최고 레벨, 최상위 제품, 최고 등급. 근데 왜냐면 이 유리막 코팅은 누가 등급을 정해주진 않습니다. 가 내려주는 유리막 코팅의 등급은 어떻게 되나요? 그 정답은 없다요. 없다. 등급은 없습니다. 그러면 속지 않고 시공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정말 정확하게 시공 매뉴얼 지켜서, 어, 이런 얘기, 이런 말씀을 드리면은 타 업체들이 뭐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아, 우리는 안 그런데 그럴 수 있어요. 하지만 어, 디테일링 업체 오십 퍼센트 이상은 실제 아, 이렇게 이렇게 시공해 드릴게요 하고 이 제품을 안 쓰는 것도 있습니다. <laughs> 저 제품을 안 쓰고 다른 제품을 시공하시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뭐다? 시공자의 마인드다. 유리막 코팅은 정말 장비 그리고 시공자의 마인드. 가장 우선순위는 시공자의 마인드. 그리고 두 번째는 장비. 얼마만큼 정말 정성껏 작업을 할 건가, 그게 가장 중요하다는 소리입니다. 그리고 이제 제품별로 나눠보자면 제품 여러 개가 있죠. 실록산 타입도 있고, 그냥 뭐라고 하죠? 실란트 타입, 어, 실리카 뭐 그런 타입들도 있고, 그리고 이제 저희 딥코리아, 아니 딥코리아는 과거죠, 과거. 음, 정보 공개를 거의 안 할, 안 하죠. 어디 업체나 할 수가 없죠. 왜냐하면은 어, 뭐가 몇 프로 들어가 있고 뭐가 몇 프로 들어가 있어요. 노출이 되잖아요. 레시피가 탄로나잖아요. 결국은 이거 역시도 뭐냐? 시공자의 마인드를 믿어라. 어? 정확하게 정해진 매뉴얼대로 시공을 하고 정말 어, 내구성이 강한, 그리고 인지도가 있는, 그리고 이미 입증된 그러한 제품으로 마인드, 정말 좋은 마인드를 가진 업체에서 장비가 있는 그런 업체에서 시공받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항상 제가 얘기하지만 코팅을 시공하고 관리제를 한두 달, 두세 달 만에 발라야 된다면 유리막 코팅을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냥 세차하실 때마다 예, 왁스 한번 올려주세요. 오만 원 주고 왁스 올려주세요. 그게 낫다라는 거죠. 관리제를 일, 이 개월, 이, 삼 개월 만에 발라야 된다면 굳이 왜 비싼 돈 주고 유리막을 합니까? 그렇잖아요. 결국은 관리제 없이도 어, 예를 들어 일 년, 일 년 반 이렇게 이상이 가는 제품들이 굉장히 우수한 제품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검정색 블랙 색상, 이미 뭐 폴리싱을 다 해놔서 뭐 광도는 이미 거의 끝까지 올라와 있습니다. 굉장히 우수하죠. 광도가. 차량이 아트죠, 아트. 이렇게 보시면 뭐 차량 가격도 굉장히 비쌉니다. 일억 원, 딱 일억 원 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 딱 일억. 어, 그래서 이 차량의 어, 시공, 저기 어, 이거부터 칠공일 요거부터 시공을 하고 구공일 시공을 하고 유리발수도 시공하고 휠도 시공하고 열처리하면서 또 촬영을 하면서 열처리하면서 또 제가 유리막 코팅에 대해서 열처리랑 이런 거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